반갑습니다. 이야기하는 트레이너입니다. 운동을 늦게 시작한 회원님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시작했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은 왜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이 중요한지, 그리고 왜 지금 시작하는 것이 최고의 선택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년 전 한 회원님이 저에게 오셨습니다. 늘 생각만 하다가 결국 몸에 불편함이 생기고 나서야 운동을 시작하신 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쉬움을 많이 말씀하셨어요. 트레이너님, 진작에 운동을 시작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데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하면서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자 같은 말을 다른 톤으로 하셨습니다. 그래도 지금 시작한 게 정말 다행이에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근력 운동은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해지고 더 소중해진다는 사실을요. 근력은 단순히 근육의 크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자세, 체형, 기초대사량, 그리고 삶의 활력과 직결됩니다. 삼십 대 이후부터는 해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근력운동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지키는 보험과도 같습니다. 늦게 시작해도 분명 효과는 있지만 일찍 시작한 사람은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여유를 갖게 됩니다. 실천 팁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큰 근육부터. 하체, 가슴, 등 같은 대근육을 위주로 운동하면 효과가 빠르게 체감됩니다. 둘, 주 이에서 삼 회 규칙성. 하루 열 세트라도 일주일에 꾸준히 이어가는 게 핵심입니다. 셋, 자세와 호흡 우선. 무게 욕심보다 정확한 자세. 부상 예방과 장기적인 운동이 가능합니다. 넷, 회복 관리. 근육은 운동 중이 아니라 휴식 중에 성장합니다. 수면, 영양, 스트레칭이 필수입니다. 운동을 늦게 시작한 분들은 대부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진작 시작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지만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은 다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진작에 시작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근력 운동은 나이가 들수록 빛을 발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작하는 것이 앞으로의 삶의 가장 큰 선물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근력 운동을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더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